자, 혜택 많은 경차, 바로 이 차량 뉴모닝인데요. 그렇다면 삼행시로 멋스럽게 맛깔지게 이 팀장이 하겠다 합니다. 자, 뉴! 잠깐만. 뉴모닝 하면 안 된다. 뉴모닝을 아시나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뉴.
뉴진스?
뉴가 뭐 있냐?
뉴올리언스? 뉴질랜드? 뉴코아백화점! 뉴욕.
뉴! 말 그대로 새로운 모닝. 경차 모닝을 아시죠?
뉴모닝 차량은 정말 가성비가 넘치는 경차 차량입니다. 경차 혜택도 많고요. 얼음 탈수록 잔고장도 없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에 드실 가성비 경차일 것 같습니다. 보러 가실까요?
삼행시 하기로 했잖아. 뭔 소리야 지금. 모! 모!
모닝?
모! 모자란 이 팀장. 닝! 닝기리 닝기리다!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네, 강부장입니다.
중고차 살 땐 어디서 산다고요?
모두가 다 아시는 대표번호 1600-8389번을 가지고 있는 홈페이지는 찬스카닷컴을 가지고 있는 찬스카에서 사셔야죠.
그렇죠.
네.
가성비 중고차 찬스카입니다.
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가성비 중고차는요, 바로 옆에 보이는 귀엽고 깜찍하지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바로 그런 차, 뉴모닝 차량입니다.
네. 모두가 다 아는 경차의 1등 주자인데요. 톨게이트비 50% 할인은 물론, 그리고 공영주차장 50%를 할인은 물론, 유류비까지 세이브할 수 있는 최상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가장 좋은 건 뭐냐면 경차 자리가 별도로 있어요.
그렇죠.
경차만의 주차 공간까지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편리한 도심의 1등 자동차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뉴모닝 이 차량의 스펙은요?
2011년식 뉴모닝 가솔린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8만 킬로를 가지고 있는 귀엽고 깜찍한 경차입니다.
자, 관리 상태 보러 가실게요.
가시죠.
자, 귀엽고 깜찍한 외모를 가지고 있는 뉴모닝 차량입니다. 동글동글하니 깜찍깜찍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전면부 깔끔하게 잘 이용해 주십니다. 하단에는 이렇게 가니쉬 처리까지 꼼꼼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안개등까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라이트 또한 명랑한 귀엽고 깜찍하게 동글동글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본넷 라인도 상당히 잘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휠은 알루미늄입니다. 경차에서는 이것도 옵션이죠.
그렇죠?
알루미늄 휠 가지고 있고요. 앞 타이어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그리고 LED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컨디션 좋은 측면 라인 가지고 있습니다. 공인연비가 18km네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선 바이저. 이 차는 원래 선루프가 없죠. 선 바이저로 구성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휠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이용했습니다. 타이어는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귀엽고 깜찍한 모닝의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역시 뒤에도 동글동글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후방 센서는 물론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장착하고 있습니다. 있을 건 다 있다는 거죠.
그렇죠. 뒤쪽 가니쉬 상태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열선 처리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죠. 뉴모닝의 트렁크 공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아기자기한 트렁크 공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 경차라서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앞으로도 폴딩이 가능해서 커다란 짐을 실을 때는 뒷좌석을 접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포인트가 이렇게 시트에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좋네요. 주차하시면서 가장 먼저 스크래치가 나는 부위는 바로 이쪽 라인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상태, 깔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귀엽고 깜찍한 뉴모닝, 아주 실용적으로 만들어진 경차이기도 하고요. 실내 공간이 생각보다 잘 만들어진 차량이기도 합니다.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실용적에 구성된 대시보드를 보고 계십니다. 상당히 깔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하단에는 이렇게 수납함까지 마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센터 fascia를 보시면요, 전반적인 상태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렌지빛으로 영롱하게 빛나는 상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포인트가 확실하게 들어간 시트를 만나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보시면 재질까지도 상당히 좋은 재질을 많이 사용해줬고요. 전체적인 시트 상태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담하지만 편안한 뉴모닝의 뒷좌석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시트 상태 전반적인 상태 아주 말끔한 상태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뒷좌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물론 경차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넓고 편안하다 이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쁘지 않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은 옵션까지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인 만큼 뒤쪽 창문도 이렇게 오토 윈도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 차들은 이렇게 닭다리라고 하죠. 수동 방식도 많았는데 이 차량은 옵션이 아주 잘 들어가 있네요. 자, 앞좌석도 한번 가보실게요.
자, 경차 모닝의 앞좌석 공간에 탑승했습니다. 역시 경차는 경차 같습니다.
그렇죠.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하지만 성인 2명이 타도 적절한 공간이라 말씀드린 게 맞는 것 같고요. 대시보드 전체적인 라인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는 커다란 이렇게 AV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엔 열선 기능, 그리고 양쪽 다 시트에 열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호화 옵션이죠.
그렇죠.
자, 비상등 스위치는 이쪽에, 이것도 호화 옵션이에요. 2단 오디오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주홍 빛깔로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하단은 공조 시스템 버튼 위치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쨍하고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보여드릴게요. 84,757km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시인성 좋은 LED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도 오토 윈도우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고요. 뒤에도 파워 윈도우, 경차에서는 모두가 다 추가 옵션입니다. 하지만 이 차는 모두 다 탑재되어 있고 필요한 옵션은 요목조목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와이퍼 레버는 이쪽에, 라이트는 왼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좋은 모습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엔진룸도 보시죠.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소리도 좋습니다. 이렇게 일정한 엔진 소리, 좋은 차의 컨디션한 거 이제 모두가 다 아시죠? 망치를 때리거나 부득거리면 안 됩니다. 역시 뛰어난 모닝이었습니다.
네, 귀엽고 깜찍한 뉴 모닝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운전하기 상당히 편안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딱 운전석에 앉으시면 시야가 상당히 좋고 차가 작고 아담하기 때문에 더욱더 운전하기도 주차하기도 편안한 차량입니다. 자, 시운전 시작해 볼게요. 자, 경차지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뉴 모닝 차량입니다. 이렇게 요철 구간을 지나가도 상당히 부드럽게 지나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회전할 때도요, 시야각이 좋고 핸들 반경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부드럽게 편안하게 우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밟으면 물론 경차라서 엄청난 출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도심에서 운전하기 편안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자, 첫 번째 방지턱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주 좋죠? 자, 한 번 더요. 자, 아주 좋습니다. 자, 경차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도심 속에서 편안하게 주차와 이동이 편하다는 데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그런 장점을 모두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요. 역시 운전하기도 편하고 주차하기도 편하고 각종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브레이크 상당히 잘 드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정차 중에는 RPM 게이지 정확하게 멈춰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핸들 떨림, 기어노브 흔들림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한 손으로 하기도 상당히 편안한 핸들링을 느낄 수 있고요. 자, 이쪽은 도로면이 안 좋고 도로폭이 좁은 구도로입니다. 하지만 뉴모닝과 함께라면 상당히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좁은 골목에서도 좁은 도로에서도 아주 편안한 주행이 가능한 뉴모닝 차량입니다. 자, 쭉 주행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미션 변속도 상당히 부드럽게 못 느낄 정도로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힘있게 나아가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스포츠카처럼 힘이 넘치진 않지만 모닝 치고는 상당히 좋은 출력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급브레이크요. 자, 브레이크 상당히 잘 듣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정차 중에도 상당히 정숙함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자, 정차 중에 출발할 때도 힘이 좀 모자르다는 느낌은 안 드실 것 같습니다. 자, 우회전 아주 부드럽고요. 뉴모닝 차량 간단하게 시운전 한번 해보았습니다. 전체적인 상태 아주 좋고요. 하체에서 올라온 잡소리 일체 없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하체는 직접 눈으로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실까요? 귀엽고 깜찍한 뉴모닝 차량입니다. 운전하기도 편안한 차량인데요. 하체 상태는 어떤지 보러 가실게요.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뒤쪽입니다. 쇼바 상태, lower arm 상태, 스프링까지 아주 좋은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뒤쪽입니다. 전반적인 상태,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앞쪽입니다. 조인트 터짐 없이 잘 관리되어 있고요. 타이어도 엔드부시, 링크까지 말랑말랑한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은 보조석 앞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아주 좋고요. 링크까지 아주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차량에서 상당히 중요한 바로 미션 쪽입니다. 미션 하부에 미션 팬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실링까지 깔끔하게 보일 정도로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앞쪽입니다. 판마모 없이 날이 살아있는 타이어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를 보고 계십니다. 앞 타이어보다 전반적인 상태 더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유일한 대한민국 1등 경차 모닝 차량이었습니다.
탈수록 편안한 경차, 마음까지 편안한, 지갑까지 편안한 경차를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은 어떠실까요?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